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벨라우. 자, 저는 바로 봄을 뽑아버렸습니다. 자, 룰렛은 너무 길어서 스킵했고요.
君強いんだろ？
자, 봄 뽑아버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UR 봄 뽑아버렸고요. 자, 장비 이렇게 넣어주고 공격 아무것도 안 해줬고, 증폭카드도 그냥 공격 공격 공격만 넣어주고 전용 카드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전용 카드만 한 80까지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80까지 만들어 줬고, 자, 공격력 36만. 자, 우리 이 봄의 성능을 봐야겠죠. 자, 성능 바로 보겠습니다. BK님이랑 대결 고! 제가 써보니까 봄에 이 내상 폭발딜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내상 걸고 폭발합니다.
どんどん行くよ。
みんなが俺の肉体を見ている。見ている。
どんどん行くよ。
유튜브로서 어떻게 봄을 안 뽑습니까? 그죠? 봄 뽑아서 여러분에게 성능 설명을 드려야죠. 자, 봄 갑니다. 자, 내상 이렇게 걸고 나서 이건 내상 딜이고요. 자, 실버팽 소환 뽀뽀뽀뽀뽀뽀 뻥 하고 나서 터지는 거 보세요. 터지는 거 비용 빵 터지는 거 봤어요? 이 수의류 한 번에 지금 불굴 된 거 보셨어요? 내상 딜?
どんどん行くよ。
내상 폭발딜? 장난 아니죠? Unbelievable 합니다.
どんどん行 くよ。
겁나 세요. 그러니까 내상 따다다다다다 걸고 나서 마지막에 내상 폭발딜 펑 터지는 이 봄의 핵심 능력이죠. 내상 터지는, 내상을 폭발시킵니다. 내상 걸린 적을. 그래서 수의류가 한 번에 체력, 그 흰 체력이 다 달았어요. 미쳤습니다. 성능 미쳤죠? 성능은 좋습니다. 진짜 개질입니다. 성능.
俺の肉体を見ている。見ている。
자, 이렇게 끝났고, 자, 또 연습장으로 한번 가봐야죠. 근데 지금 여러분 간과해야 되실 게, 지금 신경 써야 되실 게, 봄한테 투자를 하나도 안 했어요. 장비도 다 0렙, 공격 공격 퍼센트도 아니야. 그냥 공격 공격이야. 그리고 전용 무기도 없어. 전용 무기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깡통 상태야. 깡통 상태인데 딜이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자, 미쳤죠? 자, 다시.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갑니다. 다시 딜 테스트 연습으로. 자, 이 봄에 이 내상 입히고 나서의 폭발딜을 봐야 돼요. 제가 찝어 드릴게요. 자, 소닉 공격하고 나서 추격 타임. 추격 타임이고요.
どんどん行くよ。
자, 스이류 내상 걸린 거 포함해가지고 1억 6천 나오는 거고요. 이건 봄 딜이 아니고 스이류 딜입니다. 자, 그리고 실버팽 딜, 이것도 스이류 딜입니다. 1억 7천. 이거 다음에 터지는 거 보세요. 터지는 거. 터져! 터지는 거 봤어요? 딜 미친 거 아니야? 12억? 아니, 딜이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내상 폭발 수치가 장난 아닌데요. 이거 미쳤어요. 아, 딜 봤어요? 내상 터지는 거 12억? Holy shit the fucking crazy man. 아니, 딜러 없으신 분 봄 뽑아도 되겠는데요? 봄 성능 장난 아닌데요? 자, 이렇게 봄 뽑아서 여러분에게 성능 알려드렸고, 소원의 집 이벤트에서 저는 봄 전용 무기도 뽑을 겁니다. 그 성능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민하고 있는 분들 뽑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성능 진짜 좋아요. 내상 폭발딜 장난 아니에요. 진짜 미쳤어. 내상 폭발딜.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내상 폭발딜이 얼마나 미쳤나? 자, 소닉 공격하고, 자, 추격 타임. 자, 추격 타임. 자, 추격 타임. 자, 봄 갑니다. 자, 이 딜은 스이류 거예요. 스이류 내상이 터지면서 나오는 딜이고, 뒤에 실버팽 딜도 스이류 내상이 터지면서 나오는 딜이고, 이제 폭발 봐야 돼. 폭발. 뽕! 뭐야 이거 10억! 아, 내상 폭발딜 10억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홀리 쉣! 아, 저 실제로 많이 놀랐어요. 아, 내상 폭발 왜 이렇게 세요? 졸라 센데요 진짜로? 이 정도라고 봄이?
오우, 자, 이렇게 봄 지금 키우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딜이 뜨면 미친 거 아닙니까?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